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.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BOOX 포케6 화이트 6인치 전자책 리더기를 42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가격으로 독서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오닉스 포크6S ebook 리더기로 독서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6인치 화면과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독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오닉스페이지 맞춤 어미닛데이 이북리더기 스트랩 거치대로 독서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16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편리함과 안정감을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오닉스페이지 맞춤 어미닛데이 마그네틱 케이스로 안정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. 6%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오닉스 포크6S 이북리더기 6인치 화면으로 가볍게 독서하세요. 32GB 저장 공간에 와이파이까지 지원하여 편리합니다. 전자책과 함께.